오는 12월 14일 대구권 광역철도인 대경선이 개통합니다. 이에 맞춰 대구와 경북 9개 시군은 광역환승제를 시행하는데요. 이로 인해 이용자들의 교통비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전보근 기자입니다.
경북 구미와 경산을 잇는 대구권 광역철도 대경선이 다음 달 14일 개통합니다. 대경선은 구미와 사곡, 북삼과 왜관, 대구 3개 역과 경산 등 8개 역을 오갑니다. 기점인 구미에서 종점인 경산까지 총 연장은 61.85km로 40분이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구미 시민의 입장에서는 동대구역까지 30분 만에 갈 수 있습니다. 거의 대구 생활권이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을 정도의 환경의 변화죠.
광역철도로 묶인 대구와 경북시군은 광역환승제를 도입했습니다. 철길이 놓인 구미와 칠곡, 대구와 경산을 비롯해 인근 김천과 성주, 고령과 영천, 청도 등 9개 자치단체가 대상입니다. 이에 따라 9개 시군의 일반 버스 요금이 성인은 1,500원, 청소년 850원, 어린이는 400원으로 통합됩니다. 구미시 기준 청소년 요금은 250원, 어린이 승차료는 300원 저렴해지고 성인 요금의 교통카드 할인 혜택은 사라집니다.
대구, 광역시, 영천시, 경산시가 기존에 1,500원 요금을 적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요금 기준에 다른 9개 지자체까지 같이 다 동일한 요금을 적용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교통카드 요금 할인 100원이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광역환승제 요금 할인은 교통카드를 하차 단말기에 찍은 뒤 1시간 이내 최대 2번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버스 간 환승은 무료며 좌석버스로 갈아타면 400원만 더 내면 됩니다. 버스와 철도 간 환승 할인액은 광역철도 기본 요금인 1,500원의 50%, 750원입니다. 한편 광역철도 요금은 1,500원에서 시작해 거리에 따라 점점 늘어나 가장 먼 구미와 경산까지 2,800원이 소요됩니다. HCN 뉴스 전보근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